안녕하십니까. 저는 시화반월공단 경기도 지역에서 공장을 전문으로 중개활동을 하고 있는 공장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입니다. 저는 기업은행에서 삼십삼 년 동안 근무를 했고 지점장으로 퇴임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는 공장을 전문으로 중개활동을 하면서 부동산 유튜브와 네이버 블로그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임대차 보호법이나 경매 권리분석 등 부동산 강의와 공장 매물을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채널명은 시화반월공단 공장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시화반월공단 MTV 단지에 천백 평 창고가 매물로 나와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이 천백 평 창고 매물에 대해서 간략하게 먼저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시화반월공단 MTV 단지 내에 있습니다. 관련 토지는 약 천백 평입니다. 건물은 가동과 나동이 똑같은 면적으로서 평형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마당을 중심으로 평형으로 양쪽에 똑같은 면적의 두 동이 배치가 되어 있다는 얘기죠. 먼저 가동의 면적을 보시겠습니다. 일 층은 창고가 삼백육십이 평, 옆에 일 층 사무실이 삼십칠 평, 그 이외에 똑같이 사무실이 삼십칠 평이 올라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나동도 가동과 똑같은 면적과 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가동과 나동은 면적이 똑같고 구조도 똑같은 두 동의 건물이 가운데 창고 마당을 중심으로 양쪽으로 평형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이 토지는 약 천백 평입니다. 이 창고의 특징을 세 가지로 요약해서 정리를 해드리면 시화반월공단 MTV 단지 내의 창고용지에 정상적으로 창고로 건축 허가를 받아서 건축된 아주 보기 드문 정상적인 창고 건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시화반월공단 MTV 단지 내에서 창고로 건축 허가를 받아서 건축된 창고 건물은 아주 드뭅니다. 다음 두 번째는 이 창고의 동간 간격은 십사 미터입니다. 동간 마당은 이백구십 평이 있습니다. 따라서 대형 화물 트럭이 마음대로 통행을 할 수가 있고 상품을 승하차하는데 그 공간이 아주 여유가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는 이 창고는 사 차선 변에 위치하고 있고 전력은 오십 킬로와트, 층고는 팔 미터, 문 높이는 오 미터입니다. 매매 가격은 백사억입니다. 평당 팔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이제 영상으로 직접 창고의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가동과 나동 창고가 나란히 배치가 되어 있다는 것을 영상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도로 쪽에서 본 창고 전경입니다. 양쪽 회색 건물이 가동과 나동 사무실입니다. 이제 가동과 나동 동간거리 십사 미터, 마당이 이백구십 평 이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문을 보고 있습니다. 문 높이는 오 미터, 이 창고의 층고는 팔 미터입니다. 창고 내부를 보시겠습니다. 층고는 팔 미터입니다. 이제 영상을 통해서 창고의 모습을 직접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인접도로 사 차선 도로입니다. 가동과 나동의 동간 거리 그리고 또 동간 마당을 직접 보시고 있습니다. 창고 가동과 나동의 동간 마당 이백구십 평. 앞에 보시는 차량은 윙바디 차량이 지금 현재 상품을 하차하고 있습니다. 동간 간격이 십사 미터로 아주 대형 차량도 충분히 상품을 상하차하는 데 지장이 없습니다. 창고 내부를 영상으로 보시고 있습니다. 층고는 팔 미터입니다. 창고 내부입니다. 이 창고는 가동과 나동 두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구조와 면적이 똑같습니다. 양쪽에 마당을 중심으로 평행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창고의 모습을 소개를 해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이 창고의 전체적인 모습을 표를 통해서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시화 반월공단 MTV 단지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토지는 약 천백 평, 건물은 이 가동과 나동이 가운데 마당을 중심으로 해서 평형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면적을 보시면 가동 일 층 창고가 삼백육십이 평, 옆에 사무실이 삼십칠 평, 그 위에 똑같이 사무실이 삼십칠 평, 이러한 가동과 똑같은 면적과 구조의 나동 건물이 양쪽에 평형으로 배치가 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창고 면적은 합계가 칠백이십사 평, 사무실 이 층은 칠십사 평, 사무실 이 층은 칠십사 평, 이렇게 각 층별 면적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시화반월공단 MTV 단지 내에서 창고 용지에 정상적으로 창고로 건축 허가를 받아서 건축된 아주 보기 드문 창고 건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동간 간격은 십사 미터, 동간 마당은 이백구십 평입니다. 그래서 대형 화물 트럭이 마음대로 통행, 그리고 또 상품을 충분히 승하차할 수 있는 공간이 여유롭게 마련되어 있다. 다음 세 번째는 사 차선 변에 위치하고 있고 전력은 오십 킬로와트, 층고는 팔 미터, 문높이는 오 미터입니다. 가격은 백사억입니다. 평당 팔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시화반월공단 MTV 단지 내에 위치하고 있는 창고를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 창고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사장님께서는 공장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 전화번호 공일공 구삼공사 일칠삼오 번으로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진심을 담아서 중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시화반월공단 경기도 지역에 있는 공장 매물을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을 계속해서 시청하시면 좋은 공장을 구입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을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제 영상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알람 설정은 이 영상을 보내드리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로 무더운 여름날씨입니다. 시원한 동해바다에서 노닐고 있는 상어의 모습을 감상하시면서 잠깐이나마 더위를 잊으시기 바랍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